안녕하세요 여러분, 큐큐입니다. 큐큐. 어떤 분이 큐큐 그 이모티콘으로 큐큐 이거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도 한번 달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저의 잡생각 관리법 이 케이스 요거 있잖아요. 요게 굉장히 이제 문의가 많아가지고 감사하게도 좋은 view 수가 나왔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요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있게 좀 봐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끊임없이 이 케이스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었는데 막 다이소에서는 안 파냐. 근데 제가 다이소 직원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제가 어떻게 압니까? 다이소 제가 자주 가기는 하는데 제가 막 매번 그 신상을 체크하고 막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냥 좀 심심할 때쯤 가가지고 한번 둘러보고 약간 그 정도지. 네, 요것도 거의 8년 전에 제가 아마 구입을 했던 거예요. 무지에 한번 갔었는데 뭐 이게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 링크는 좀 걸어드렸었는데 좋은 소식이 다이소에 이제 사이즈만 다른 요 똑같은, 보시면은 요 길이도 거의 같고요. 이 모서리의 둥글림 요 각도는 조금 다르지만 이 카드가 커가지고 좋기는 한데 요거를 좀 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다이소에 나왔지 뭐예요. 발견을 해가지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려야겠다. 왜냐면 제가 이걸 원래 하나를 더 구매를 하려다가 커서 좀 편하기는 한데 제 책상에 지금 뭐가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만한 사이즈를 하나를 더 늘려가지고 쓰기에는 조금 아쉽고, 그래서 좀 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발견을 했지 뭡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뭐 품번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게 품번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유튜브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건데 품번은 1064192번이고요. 반투명 트레이 칸막이 3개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칸막이가 안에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가로가 6.5 정도 되고요. 세로는 동일해요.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5cm 정도라고 치면. 진짜 이 카드 팔아달라고도 댓글이 많이 <laughs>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니즈가 있는 아이템이구나 싶어가지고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 자르기 귀찮아요. 저는 돈으로 해결하고 싶어요. <laughs> 이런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빵 터졌는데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너무 그냥 좀 웃긴 댓글이 많더라고요. 은근히. <laughs> 그래서 너무 재밌고 요거에 맞는 사이즈로 두 가지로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딱 좋은 사이즈더라고요. 제가 요즘 이렇게 영어 단어 <laughs> 공부하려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읽다가 이거는 나도 영어로 한번 말해보고 싶다 하는 것들은 이렇게 좀 써보기도 하고요. 이게 어제 한나의 기도에 나왔던 내용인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뭐 어떤 영어 표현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예를 들면 여기다가 이제 한국말을 이렇게 써놔요. 딱 이거 봤을 때 말 안 해도 알지? 만약에 영어로 만약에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바로 보면 저는 생각이 안 나거든요. 여기 이제 영어 잘하시는 분들은 생각이 나시겠지만 말 안 해도 알지? 이거 한국말 영어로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you know the drill 하면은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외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는 근데 저는 진짜 쉬운 문장도 지금 입 밖으로 이제 잘 내지 못하는 네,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이제 또 보면은 아는 건데 입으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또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약간 훈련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뭐 보통 몇 시에 퇴근하니? 그러면 이제 제가 What time do you usually leave the office? 이렇게 하면은 What time do you usually leave the office? 이렇게 됐잖아요. 이거는 통과된 거예요. 왼쪽에다 둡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이제 몰랐어요. 그럼 모르는 거는 여기다가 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못한 것들과 잘한 것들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그럼 요걸 한 번 더 봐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큰 케이스는 이제 문장, 표현 연습 요런 거 할 때 쓰려고 하고, 작은 사이즈의 카드는 이렇게 단어, 성경 읽다가 조금 더 봐야겠다 하는 그런 단어들 요런 것들을 이렇게 좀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보는 거죠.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걷어가면서 보는 거죠. 요 칸이 더 이렇게 자잘하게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근데 요것만 따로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요거 두 개를 요렇게 칸칸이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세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 작업을 하면 조금 더 잘 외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넘겨가면서 그날의 단어들을 이렇게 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아주 딱 좋더라고요. 이 두 가지 사이즈의 카드를 제가 제작을 해서, 그래서 2026년에 저랑 새롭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요 사이즈는 다이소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판매가 되기도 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있고, 일단은 저는 칸은 요렇게 다 나눠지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만 좀 따로 팔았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없으면은 요 종이로 요 크기에 맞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만들 수 있지? 요 크기로 잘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해서 요거 뭐 테이프로 이렇게 감싸서 여기에 끼우면 끼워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완전 잘 끼워졌습니다. 따단. <laughs> 네, 보조. 근데 종이를 하나 더 두껍게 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뭐 써도 될 것 같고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 보면 네, 이런 아이디어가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요거는 맨 뒤에 아니면 맨 앞에 두거나 이렇게 해서 오늘의 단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7개에서 10개 정도 이제 한번 훑고 출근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 짧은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그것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 플래너가 도착을 했어요. <laughs> 제가 인쇄를 또 오타가 하나가 발견이 어제 됐지 뭡니까? 포장을 하다가. 그래가지고 제가 거의 울지경까지 <laughs> 갔어요. 12,000장의 분량이 드리미라고 해서 M이잖아요. 근데 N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드리니라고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제가 포장하다가 뭐 그게 눈에 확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제가 다시 급하게 진짜 빠르게 다시 주문을 했고, 네, 제가 이제 12월 둘째 주까지는 모두 배송을 완료해드리겠다고 약속을 해드렸는데 둘째 주까지는 다 배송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다행히도 빠르게 발견해서 제 생산을 할 시간이 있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한데, 근데 정말 돈이 또 많이 깨졌다는 거. 제가 12,000장을 다시 뽑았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괜찮아요. 제 잘못인데요. <laughs> 더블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요즘 너무나도 정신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여러분, 제가 최선을 다해서 <laughs> 준비하고 있으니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